김대중 대통령은 무조건 일단 써야 돼요. 써서 드리면 그 써서 드린 걸 고쳐주세요. 노무현 대통령은 일단 써서가 아니고 잠깐 와보라 그래서 구술을 먼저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쓰라고. 그러면 이제 얘기를 듣고 써요. 근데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는 그렇게 미리 들을 수가 없었어요. 그럼 내가 먼저 이제 하나를 쓰는 거예요. 초안을 쓰는 거예요. 근데 그 내가 쓴 초안과 김대중 대통령이 고치거나 다시 쓴 내용과의 차이가 이게 너무 크니까 이게 이제 그분을 모시기가 힘든 거죠. 아는 거의 차이가 너무 크니까. 제가 모신 두 분 다 공부 중독자들이에요. 진짜 책 독서 광들이고, 그러니까 뭔가를 아는 거에서 그 아는 것을 알려주는 데에서 어떤 보람을 찾고 삶의 의미를 찾고 그게 삶의 즐거움인 분들이에요.